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률 대 1등 일타 주식의 추선생입니다. 오늘은 에르코스에 대한 이야기 좀 해드릴 텐데요. 현재 시각은 7월 4일이고요. 5시 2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정부가 저출산 관련해 가지고요, 고령화 대책에 100조를 투자한다, 이런 이슈로 급등이 나왔죠. 그러면 에르코스가 다음 주에 더 갈까, 아니면 지금 단기적인 고점일까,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 가지고요. 에르코스에 대한 영상 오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신규 채널인 일타주식 추선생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르코스 차트 한번 볼게요. 에르코스 일봉이고요. 제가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보시는 것처럼 피보나치 수열을 그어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상승분의 지지라인이 어디서 나오고 반등이 어디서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함인데, 차트를 크게 보시면 지금 0.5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19,300원짜리 지지를 계속 받고 있다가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0.232 구간인 25,600원까지 찍어주었거든요. 지금 흐름 쪽으로 봤을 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고점인 31,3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대금 한번 볼까요? 거래대금 또한 오늘 장대 양봉 터지고요. 거래대금 또한 평소보다 10배 이상 터져 있기 때문에 아마 에르코스가 특별한 악재가 주말에 나오지 않는다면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다시 보면 에르코스도 있고 꿈비도 있고 아가방 컴퍼니도 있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에서는 가장 강한 1등주와 대장주를 공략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에르코스 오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약 21% 정도 올랐기 때문에 다음 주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관련 기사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기사 확인하기 전에 제가 신규 채널을 어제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일타주식 추선생 채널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채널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 카카오페이하고요, LG CNS 이야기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중장기로 봤을 때는 한화오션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저는 로보티즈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주식 급등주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타 주식 추선생은 제가 직접 제가 생각하는 좋은 종목, 강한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채널 많이 들어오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매일매일 시장 시작할 때 아침 8시 반에 무료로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저희는 회사에서 매일 아침 8시 반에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 신청하실 분들은 제 번호인데 010-2626-6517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에르코스 같은 종목, 만약에 월요일 아침에 에르코스가 시초가 공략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경우에는 에르코스를 보내드릴 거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카카오페이 또는 LGCNS, 많은 종목 중에 장 초반에 급등이 나올 종목들을 여러분 핸드폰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2626-6517로 종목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보낼 땐 이렇게 보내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보내고 있는 사례인데요. 목요일 아침 사례입니다. 7월 3일 목요일 날 아침 8시 반에 그날은 카카오페이 보내드렸거든요. 공략하자마자 당일날 8% 가까이 올랐고 지금도 흐름이 좋으니까, 하지만 이거는 단기로 항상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단기로 수익 나면 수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해주실 것은 다 무료로 제공되지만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그리고 문자로 신청하시면 모든 분들께 가장 강한 종목을 8시 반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르코스 목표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에르코스 목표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추세 상방으로 이제 돌려왔기 때문에 전고점이 이런 구간들이 의미가 있는 구간이거든요. 3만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일주일 스윙 관점으로 보는 거고 현재 주봉이기 때문에 3만원 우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좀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계시면 보시면 차트가 이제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차트가 거의 비슷해요. 보시면 3만원이란 구간 의미 있는 구간이고요. 신규 상장할 때 최고점이 35,000원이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로 봤을 때는 우선 3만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점 7월 4일 오후 5시 31분 시점에서는 저는 에르코스 3만원 정도 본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혹시나 목표가를 영상을 보는 시점이 다 다르시니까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 목표가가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010-2626-6517로 목표가라고 보내시고 종목명 보내신다면 제가 문자를 받는 시점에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를 여러분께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급 동향을 한번 확인할 텐데요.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총이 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들의 수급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르코스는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좀 들어왔고 기존에는 개인들이 샀다가 오늘 개인들은 나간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수급이 외국인 조금만 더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주식을 할 때는 차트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는 재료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혼자 하실 텐데 제가 주식 10년에서 15년 동안 하면서 그리고 수익률도 1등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캔들과 거래 대금과 재무제표에 대한 내용을 교육자료로 만들어 놨어요. 자, 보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일타주식 추선생이고요. 남들이 만들어 놓은 자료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캔들에 대한 이해, 그리고 거래 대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무제표. 여러분 재무제표도 안 보고 지금 주식하시면 3월 정기총회 시즌 때 상장 폐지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까지 적어놨으니까요. 내용 잠깐 보여드리면 기본적인 양봉부터 시작하죠. 이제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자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료 꼭 신청해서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 자료 무려 39페이지짜리입니다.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010-2626-6517로 이거는 교육이라고 문자 보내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르코스 대응도 제 영상을 찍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정리해 드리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이라고 보내시고요. 영상을 본 시점에서 목표가는 목표가, 그리고 교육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교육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번호는 다 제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르코스 일봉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에르코스 일봉입니다. 제가 많고 많은 저항과 지지라인을 항상 확인하는데요. 수익률대에서 1등을 하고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된 계기는 이 저점과 고점을 연결한 정확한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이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정확히 이 구간이죠. 매수 구간은 여기입니다. 19,300원에서 22,100원짜리가 매수 구간이고요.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고 상방을 한번 터치해 줬기 때문에 만약 월요일날 25,600원 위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제가 8시 반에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자 받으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시초가에 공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31,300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15%에서 20% 정도 수익을 당일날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 보내실 분들은 010-2626-6517로 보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에르코스는 기본적으로 오늘 흐름 봤을 때는 출산 육아의 대장주이고 흐름은 다음 주 월요일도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영상 잘 확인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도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 수익 실현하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일타 주식의 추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